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행복지역 구역원님들 행복하십니까? <laughs> 네, 우리 행복이라는 것은 우리의 물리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어떤 뭐 돈이 많거나 건강하거나 어떤 내 일들이 잘 풀리거나 그런 것도 행복의 한 일부분이죠. 그러나 우리가 진짜 행복은 우리가 가야 할 곳, 그곳이 정해졌구나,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 행복한 삶을 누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도 지금 시대상에 맞게 여러 가지 고난이라면 고난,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또 오늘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고난들 어떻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헤쳐나가고 기도를 했는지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 23절인데요. 여호와여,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대요. 무궁하시대요. 우리의 인자와 성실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자와 긍휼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자와 긍휼, 우리 인자하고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은 제한적이죠. 제한적입니다. 또 하여튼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무궁하시다. 그래서 우리가 다 짓밟혀 죽어야 될 죄인인데 하나님의 그 크신 그 무궁하신 인자와 긍휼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너무나도 감사하죠. 예레미야 애가는요, 그 예레미야 시대 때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남유다가 망할 때 그 망하는 모습을 보고 예레미야가 통한의 기도를 하는 5개의 시로 정해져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무슨 말씀이 있냐면요, 18절 보니까 스스로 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도다, 끊어졌다 하였도다 라고 해서, 야, 이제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소망이 이제 끊어졌구나, 끊어졌구나. 근데 20절을 보니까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하오나 라고 나왔습니다. 내가 정말 낙심하고 낙심하고 근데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하고 오늘 본문에 희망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우리는 지난날에 그 안 좋았던 것들, 그러니까 남유다가 폭망했던 것들, 우리 삶 속에서 가슴 아팠던 것들, 예, 잊어버릴 수가 없죠. 가슴에 뼈저리게 사무치죠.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그때 그 일만 아니었더라면, 그때 그 일만 아니었더라면 지금 조금 더 나은 모습일 텐데, 전에 내가 조금 더 요게 요렇게 됐으면 어떨까, 가슴에 그 시린 상처와 아픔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떨쳐버릴 수가 없죠. 예, 늘 때로 그렇게 비슷한 상황이 나면은 생각나고, 또 우리 뭐 예를 들어 자녀들에게 아픈 마음이 있고, 아, 그때 내가 조금 더 얘한테 더 잘해줄 걸, 아니면 우리 부부관계에서 아, 내가 우리 남편한테 더 잘해줄 걸, 부인한테 더 잘해줄 걸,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 어떤 아픈 마음들이 있어요. 있는데 그 마음을 품었을 때에 오히려 소망이 되었사옴은 하나님께서 그 넓으신 그 인자와 긍휼로 그것을 덮어주셨다. 그것을 다시 소망으로 이끌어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19절에 보니까 내 고초와 재난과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그 쓰라린 아픔이었으면 내 그 쑥과 담즙이래, 막 쓰디 쓴 그 경험. 여러분들 삶 속에서도 지금 아마 아주 쓴 경험을 하고 계시는 우리 부역원님들 혹시 계실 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 그것도 보고 계신다. 그러나 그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반드시 회복시켜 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 이런 말씀을 통해서 또 위로를 받죠. 내가 지금 전에 있었던 쓰디쓴 일들, 또 지금 겪고 있는 쓰디쓴 일들, 또 앞으로 겪어야 될 쓰디쓴 일들도 하나님은 무궁하신 하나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힘이 제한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그것을 오히려 소망으로 이끌어가 주신다라는 것을 붙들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거는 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돼, 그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해결돼, 뭐 시간이 약이야, 뭐 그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행복지역 구역원님들을 지켜주시고 그 무궁하신 인자와 긍휼로 바라봐 주시고 늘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 목적지로 안전하게 하나님의 손으로 끌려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꼭 붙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옛 이야기, 유다가 완전히 바벨론에 의해 폭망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자와 긍휼로 다시금 재건케 해주신다는 그 소망 붙들고 살아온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늘 죄만 짓고 살아가고 늘 아픔 속에 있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렇지만 주님 무궁하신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팠던 것들, 쓰디쓴 마음들 주님 늘 기억하면서 아, 그래도 주님이 지켜주셨구나, 그래도 주님이 함께 하여 주셨구나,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 있구나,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거구나, 살아있는 거구나를 감사함으로 생각하고, 아, 마침내 우리는 그 하늘나라 좋은 곳에 가겠구나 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행복지역 구역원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쓰디쓴 상황들을 지금 겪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줄 믿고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